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 폰 소개가 아니라 제가 폰에서 어, 이 폰 소개가 아니라 제가 계정을 왜 요 폰으로 못 올린, 못 옮기냐면요. 앨리스님께서 저희 아, 비, 이메일 비밀번호를 만들으셨어요. 그럼 제가 화장실 갔다 온 동안 제가 만들라고 했거든요, 비밀번호를요. 근데 앨리스님이 까먹으셔가지고 못 바꾸거든요, 여기로. 그래서 여기 근데 어쨌든 여기 화면 이 화질이 좀 안 좋아요. 그 엘지 화질이 안 좋나? 아니면 알뜰폰이어서 안 좋나? 모르겠지만 요거에서 제가 좀 홍보도 할 사람도 있고 어 제가 영, 어, 영상을 주로 어, 올리는 채널 두 개 더 합치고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첫 번째 리아 구독해주시기, 그리고 여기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그리고 요거 요 채널 요거 댓글이 저희 계정인데, 네, 요거 계정인데 요거예요. 김채현이라고 여기 화, 어, 이렇게 화면 제 셀카 공개가 됐네요. 어쨌든 요 채널 제 영상을 몇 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어, 구독해 주시고요. 어, 냥이님도 구독해 주시고요. 저도 냥이님 구독할게요. 냥이님 구독해드리고 냥이님 채널에 들어가서 좋아요도 눌러주기 해드릴게요. 영상 마치고 나서요. 일단 냥이님이 이미 구독해주셨고요. 제가, 제가 구독해줬고요. 어, 앨리스님도 구독할 건데 앨리스님은 앨리스님도 구독해주세요. 앨리스님이 참고로 저희 언니예요. 요거 여기 앨리스님, 저도 앨리스님 구독할게요. 앨리스님이 오십 명 특집을 올렸는데 다시 사십구 명으로 돼서 제가 구독을 눌러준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채연, 김채연 채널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음, 요거 폰 사이즈 여러분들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까 봐서 제가 미리 말해드리는 건데, 요거 가로는 십사 센티미터에서 한 십사 점 삼 정도 돼요. 어, 요거 세로 길이는, 아니죠, 잠깐만요. 세로 길이에요, 이게. 세로 길이는 십사 점 삼 정도 되고요. 그리고 가로 길이는 칠 점 이삼 정도 돼요. 저도 자, 정확하게 모르지만 센티미터는 맞는데 뒤에 점 분, 그러니까 칠 센티미터는 정확하게 맞는데 칠 점 이인지 삼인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이것도 십사 십사 센티미터 맞는데 점 이인가? 이인가? 삼인가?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사인가? 네, 그렇게 어쨌든 되고요.
어, 그리고 제가 하나 말해드릴게, 엘리야 유튜브를 할 건데 그 의미는 엘리슨 할 때 엘리 하고요. 리아 할 때 리아 해가지고 엘리야 유튜브인데 엘리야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음, 제가 엘리야 유튜브에 주로 뭘 올릴 거냐면요. 마인크래프트 올릴 거예요. 그래서 저 캐릭터가 두 개밖에 없어서 어, 바꿀 때 두 개로 바꿀, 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그 캐릭터 두 개밖에 안 하니까 어차피 주로 매일매일 안 바꿀 거니까 여러분들 아실 거고요. 마인크래프트 좋아하시는 분은 엘리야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꼭 안 좋아해도 마인크래프트 막 양띠님처럼 구독수가 그렇게 많았으면 좋겠네요. 그렇지만 그럴 리는 좀 없을 수- 확률이 되게 높아요. 우리가 유명하지 않거든요. 네, 어쨌든 여태까지 리아였고요. 어, 앨리스님과 함께하는 유튜브는 엘리야 유튜브인데 아직 계정을 안 만들었어요. 그래서 계정 만드는 만들 때 요거 영상에 뒤에 데, 밑에 댓글에다가 달아드릴게요. 그 채널로 댓글 달아드리면 여러분들 그 채널 들어가서 구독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여태까지 리아였고요. 아, 그리고 김채연 그거 있잖아요. 그것도 구독해주시고요. 냥이님 구독, 냥이님 구독해주시고요. 앨리스님, 리아, 김채연 이렇게 네 가지 구독해주시면 정말, 아, 아, 맞다. 엘리야, 잠깐만. 엘리야, 냥이, 앨리슨, 리아, 김채연 다섯 개 이렇게 구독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어, 육십 명 특집인가? 그때 만나요. 안녕.